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정말 혼자 힘으로 합격의 문을 열려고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여러분. 네, 그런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학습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가장 중요하고 또 시험에 꼭 나올 만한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드리는 여러분의 맞춤 학습 가이드가 되어드릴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전기기능사 AI 학습 노트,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 내용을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여러 번 봐도 이게 자꾸 헷갈리는 변압기 V결선 문제, 그중에서도 삼상 출력 계산 문제는 정말 이건 뭐 단골 출제 유형이죠. 이번 시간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V결선 출력 계산 문제의 핵심 공식을 완벽히 이해하고요. 문제에 주어진 단위, 특히 그 kVA잖아요. 그걸 혼동 없이 적용해서 실제 시험장에서 정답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내는 그 실전 감각을 확실하게 키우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핵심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블로그에 예시로 나온 그 핵심 기출 문제부터 같이 좀 확인해 보시죠. 문제는 이렇습니다. 출력 PkVA의 단상 변압기 전원 2대를 V결선할 때의 삼상 출력 kVA는, 네, 아주 전형적인 V결선 출력 계산 문제예요. 보기로는 1, P, 2, 루트 3P, 3, 2P, 4, 3P 이렇게 주어졌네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단상 변압기 2대를 썼으니까 총 출력은 당연히 2대의 용량 합한 2P 아니야 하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정말 그럴듯하게 들리죠? 근데 과연 이게 정답일까요? 이 부분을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네, 바로 그 지점이 V결선 문제의 어떻게 보면 첫 번째 함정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단상 변압기 두 대를 사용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 두 대를 이용해서 삼상 전력을 만들어내는 것, 이게 바로 V결선의 특징이죠. 여기서 잠깐 V결선이 정확히 뭐고 또 왜 사용하는지부터 간단히 좀 짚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V결선은요, 원래 삼상 전력을 위해서 변압기 3대를 사용하는 델타 결선 있잖아요. 거기서 변압기 한 대가 만약에 고장났을 때 임시로 운전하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설비 투자 비용을 좀 줄이려고 의도적으로 두 대만 설치해서 삼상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이에요. 이걸 개방 델타 결선이라고도 부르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블로그 내용의 핵심 설명은 이거죠. 단상 변압기 2대를 V결선하면 삼상 출력은 루트 3 PkVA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P는 단상 변압기 한 대의 출력을 의미한다는 점, 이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계산 과정을 다시 한번 명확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단상 변압기 한 대의 용량이 PkVA일 때 이 두 대를 V결선으로 연결해서 얻을 수 있는 총 삼상 출력은요, 단순히 2를 곱하는 게 아니라 루트 3, 루트 3이라는 상수를 PkVA 앞에 곱해준 값, 즉 루트 3 PkVA가 정답입니다.
아하, 여기가 정말 결정적인 차이점이군요. 변압기 두 대 썼다고 해서 그냥 산술적으로 P 더하기 P에서 2P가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루트 3이라는 약 1.732 정도 되는 그 값을 곱해야 하는군요. 와, 그럼 실제로는 두 대 용량의 합, 그러니까 2P보다는 좀 작은 출력이 나오는 셈이네요. 근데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냥 더하면 안 되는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왜 2P가 아닐까? 그 이유는 바로 삼상교류의 특성 때문이에요. V결선에서는 두 변압기가 공급하는 전압이나 전류 사이에 120도의 위상차가 존재합니다. 우리가 계산하는 전력은 단순히 크기만 더하는 산술합이 아니고요. 이 위상차를 고려한 벡터 합으로 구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벡터를 합성해 보면 그 크기가 각 벡터 크기의 합인 2P가 아니라 바로 루트 3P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단순 덧셈인 2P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 벡터 합성이란 개념 때문에 루트 3이라는 계수가 나오는 거군요. 뭐 복잡한 벡터 계산까지 다 알 필요는 없겠지만 V결선은 단순합이 아니다. 이 사실하고 그 결과가 루트 3p다. 이걸 연결해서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 시험 준비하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문제에서 V결선, 단상변압기 2대, 3상 출력 이 세 가지 키워드가 딱 보이면 거의 뭐 반사적으로 아, 루트 3p 공식 이렇게 떠올리는 훈련, 이게 정말 중요하겠어요. 시간을 아끼는 핵심 비결이겠네요.
정확합니다. 필기 시험에서는 그 조건 반사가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요청하신 단위에 좀 집중해 봅시다. 문제에서 단상 변압기 한 대 용량이 PkVA로 주어졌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해야 하는 삼상 출력 단위 역시 kVA로 요구하고 있어요. 중요한 점은 우리가 적용하는 공식 루트 3P에서 루트 3은 그냥 숫자, 즉 상수, 계수일 뿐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P의 단위인 kVA에 상수 루트 3을 곱해도 단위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PkVA 곱하기 루트 3은 그대로 루트 3 PkVA가 되는 거죠. 이 문제 유형에서는 뭐 복잡한 전압, V, 전류, A, 저항, 옴 이런 단위 변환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주어진 kVA 단위를 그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이 점도 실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왜 다른 보기들이 오답인지 명확히 한번 정리해 볼게요.
보기 1번 P. 이건 그냥 단상 변압기 한 대 용량이잖아요. V결선으로 얻는 3상 총출력하고는 당연히 다르죠. 보기 3번 2P. 이게 가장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위상차를 고려한 벡터 합 때문에 실제 출력은 2P가 아니라 루트 3P가 됩니다. 산술적인 합은 V결선에서는 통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기 4번 3P. 이건 보통 단상 변압기 3대를 사용하는 델타 결선이나 Y 결선 시의 설비 용량하고 관련된 값이에요. 두 대를 사용하는 V결선의 실제 출력과는 거리가 멉니다.
아, 설명을 듣고 나니까 각 보기가 왜 답이 되고 안 되는지 정말 명확해지네요. 특히 2P가 왜 오답인지 그 이유를 위상차랑 벡터합 개념으로 이해하니까 더 확실히 와닿아요. 단순히 공식을 그냥 외우는 것보다 이렇게 이유를 아니까 더 헷갈릴 것 같습니다. 결국 핵심은 V결선 3상 출력 이퀄 루트 3P kVA, 이 공식을 정확히 알고 적용하는 능력, 이거군요.
맞습니다. 그 공식 적용 능력이 핵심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V결선의 특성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면 이 공식이 더 입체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관련해서 중요한 개념 두 가지가 바로 이용률하고 출력비예요. 먼저 이용률은 말 그대로 우리가 설치한 변압기 용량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고 있냐, 이걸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V결선에서는 단상 변압기 PkVA짜리 두 대를 설치했으니까 총 설치 용량은 2PkVA죠. 그런데 실제 나오는 3상 출력은 루트 3 pkVA잖아요. 따라서 이용률은 실제 출력 총 설치 용량, 이거는 루트 3 pkVA 2 pkVA, 루트 3 2가 됩니다. 계산해보면 약 0.866, 그러니까 한 86.6% 정도가 나오죠.
86.6%요. 그 말은 변압기 두 대 용량을 100% 다 활용하는 게 아니라 설치된 용량의 약 87% 정도만 실제 삼상 전력으로 뽑았을 수 있다는 뜻인가요? 와, 나머지 13% 정도는 활용 못하는 셈이니까 생각보다 효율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V결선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예요. 두 대를 설치했지만 그 용량 합 2P만큼의 삼상 출력을 못 얻고 이용률이 86.6%에 그친다는 점. 이 이용률, 루트 3 2 값 자체도 객관식 보기로 종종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출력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건 V결선을 정상적인 삼상결선인 델타 델타 결선하고 비교하는 개념이에요. 만약 PkVA짜리 변압기 3대를 사용해서 델타 결선을 했다면 그 총 출력은 이론적으로 3PKVA에 가깝게 얻을 수 있거든요. 물론 실제로는 약간 손실이 있겠지만요. 그런데 V결선은 두 대를 써서 루트 3 pkVA의 출력을 내죠. 그래서 출력비는 V결선 출력, 델타 결선 출력, 이거는 루트 3 pkVA 3 pkVA, 루트 3 3, 즉 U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계산하면 약 0.577, 그러니까 57.7% 정도가 돼요.
아, 출력비는 델타 결선 대비 얼마나 출력이 나오는지 비교하는 거군요. 57.7%면 와, 3대를 썼을 때 나올 수 있는 출력의 60%도 채 안 되는 출력이네요. 자, 정리해보면 V결선은 설치된 변압기 용량 EP의 86.6%만 이용 가능하고 이용률, 만약 같은 용량의 변압기 3대로 델타 결선을 했을 때랑 비교하면 57.7% 정도의 출력밖에 못 낸다. 출력비. 이렇게 이해하니까 루트 3P라는 출력값이 갖는 의미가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아, 단순히 공식만 외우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되네요.
맞습니다. 이 이용률 루트 3E 또는 86.6%하고 출력비 1 루트 3 또는 57.7% 개념과 수치를 같이 알아두면 V결선의 특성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루트 3P 공식도 더 잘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수치들 자체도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용률도 낮고 델타 결선 대비 출력비도 낮은데 왜 V결선이라는 방식을 배우고 시험에도 나오는 걸까요? 실제로는 언제 이런 방식을 쓰게 되는 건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몇 가지 좀 현실적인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래 삼상 전력을 델타 결선으로 공급하다가 변압기 3대 중 한 대가 고장났을 때입니다. 그럼 남은 2대만으로 V결선을 구성해서 임시로나마 삼상 전력을 계속 공급할 수 있거든요. 물론 출력은 줄어들지만 완전한 정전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비상운전 방법인 셈이죠. 두 번째는 설비 초기 투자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예요. 당장은 부하 용량이 크지 않은데 나중에 증설할 계획이 있다면 일단 변압기 2대만 V결선으로 설치해서 쓰다가 나중에 부하가 늘면 변압기 한 대를 추가해서 델타 결선으로 전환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비용 부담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부하 자체가 좀 작거나 약간의 효율 저하를 감수하더라도 공간이나 비용 절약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될 때 그럴 때 선택적으로 사용될 수도 있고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V결선은 여전히 실무에서 의미가 있고 그래서 전기기능사 시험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겁니다.
아하, 비상운전이나 비용 절감 같은 그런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군요. 이제 V결선이 왜 필요한지까지 이해가 되네요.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을 위한 실전 전략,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합격을 위한 V결선 문제 공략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문제에서 단상 변압기 2대 V결선, 3상 출력 kVA 이 키워드를 확인한다. 둘째, 머릿속에서 즉시 루트 3P kVA 공식을 떠올린다. 이때 P는 단상 변압기 한 대 용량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셋째, 보기에서 루트 3P를 찾아서 선택한다. 단위는 주어진 P의 단위 kVA와 동일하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넷째, 함정인 2P는 위상차 때문에 틀린 답이라는 것을 명확히 인지한다. 다섯째, 더불어서 V결선의 이용률은 루트 3E 약 86.6%, 출력비는 1 루트 3 약 57.7%이라는 개념과 수치도 함께 기억해두면 좋다. 이겁니다.
와, 완벽한 요약입니다. 여러분, 이 V결선 문제만큼은 정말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유형하고 루트 3P 공식을 그냥 세트로 확실하게 머릿속에 각인시켜 두세요. 실제 시험장에서 이 문제 만나면 정말 1초 만에 정답 고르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확보한 시간은 다른 좀 까다로운 계산 문제나 암기 문제에 투자할 수 있으니까 전체 점수 관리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함께 깊이 파고든 내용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 중에 핵심, 출력 PkVA 용량에 단상변압기 2대를 가져다가 V결선 방식으로 연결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총 3상 출력은 얼마라고요? 네, 바로 루트 3 PkVA입니다. 이 공식, 그리고 단위 kVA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성 같은 거요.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되는 특성들, 이용률 86.6%, 출력비 57.7% 이런 것까지 이해한다면 금상첨화죠. 지식이 더 단단해지고 응용력도 생기니까요. 하지만 당장 시험 합격이 목표인 여러분에게는 무엇보다 문제의 조건을 딱 보고 V결선 출력 이퀄 루트 3P라는 결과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적용하는 능력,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V결선 개념은 단순히 이 문제 하나에 그치는 게 아니라 변압기 파트의 다른 중요한 주제들과도 연결되는 기본 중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확실히 마스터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한 이 지식이 여러분의 학습 효율을 높이고 또 최종적으로 전기기능사 합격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핵심 공식을 정확히 암기하고 문제 유형을 빠르게 파악해서 적용하는 것, 이게 바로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중 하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 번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단상변압기 한 대의 용량 PkVA를 알 때 V결선 시의 3상 총 출력, 즉 루트 3 PkVA를 구하는 방법을 살펴봤죠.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만약 여러분이 먼저 필요한 3상 부하의 총 용량, 예를 들어 LkVA를 알고 있어요. 여기에 V결선으로 전력을 공급해야 한다면 이때 사용해야 할 단상변압기 한 대의 용량 PkVA는 최소 얼마짜리를 선정해야 할까요? 오늘 배운 이용률 개념을 떠올려 보시면 아마 실마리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아주 실용적이면서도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질문이네요.
네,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이 질문에 대해 스스로 답을 찾아보는 과정을 거친다면 V결선에 대한 이해가 정말 한층 더 깊어질 겁니다. 꾸준한 문제풀이 연습이 최고의 학습 전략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